이공일구 대원외고 일 학기 기말고사 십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 가와나는 서로 다른 두 지역의 바다에서 깊이에 따른 해수의 수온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 익숙한 그래프죠, 그죠? 어, 편하게 발문은 그냥 읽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체크할게요. 수온이 X축에 있고요. 깊이가 Y축에 있네. 자, 일단 첫 번째 뭐가 보이냐면요. 가는 그 해수면, 그죠? 해수면 어, 온도가 되게 높네. 됐죠? 나는 온도가 되게 낮네요. 그죠? 됐지? 어. 우리 쌤하고 교재 풀다가 모의고사에서 이런 거 본 적 있죠? 그죠? 그 모의고사에서는 요게 온도가 높잖아. 그죠? 이런 게 보통 뭐 팔월, 여름 이렇게 나왔었고, 이런 게 낮죠? 됐죠? 뭐 이월, 겨울 이런 거 나왔었어. 그죠? 개략적으로 한 겨울 좀 추울 때, 여름 조금 더울 때 생각하면 돼요. 됐죠? 이렇게 보시고 바로 갑시다. 자, 기역번에 가보다 다에서 수온약층이 더 두껍게 발달했다. 수온약층. 자, 수온약층은 여기지, 여기. 온도 떨어지는데 여기, 여기. 누가 더 두껍냐, 두껍냐고. 그죠? 자, 가는 얼마 돼? 이백에서 오백 미터까지네? 삼백 미터네, 삼백 미터 가는. 됐죠? 나는 오백에서 천이네? 오백 미터네, 오백 미터네. 자, 누가 더 두껍니? 그죠? 나가 더 두껍죠? 그죠? 가보다 나에서 더 두껍게 난다. 그렇지. 됐죠? 맞는 말입니다. 또는, 자, 또는, 그래, 뭐, 이건 여기까지만 합시다. 그죠? 그냥 이걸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또는 말하려고 했던 건, 어, 요, 요것도 좀 말하려고 했던 거야. 요것도, 그죠? 어, 혹시 혼합층의 두께를 말한다면, 요거는 이제 요게 더 두꺼운 거죠. 그죠? 어, 요걸로 그냥 보는 거죠. 될까? 요걸로 보면 되고, 음, 됐죠? 뭐, 그 정도만 할게요. 자, 니은번에. 가 지역은 나 지역보다 평균 기온이 높고 바람이 강하냐고? 일단 평균 기온. 자, 쌤이 살짝 했는데, 뭐, 여름쯤 온도 높잖아. 그죠? 겨울쯤 온도 낮잖아. 그죠? 뭐, 개청 한 팔월, 한 이월 뭐 이렇게 됐죠? 그럼 가 지역이 나보다 기온 높은 거 맞네. 일단 거기는 맞고. 자, 두 번째 이제 바람. 자, 바람의 의미가 있습니다. 바람이 뭘 만드냐면 혼합층을 만들지. 여기 있는 혼합층, 혼합층 만들죠. 바람이 셀수록 혼합층의 두께는 두꺼워. 그죠? 바람이 혼합층 만드니까. 바람이 섞어주는 층이니까. 됐지? 그러면 여기가 더 세겠죠? 더 두꺼우니까. 될까? 가 지역은 나 지역보다 기온 높은 건 맞아요. 근데 바람이 센 건 아니지. 바람은 어디가 세야 돼? 나가 세야죠. 나가. 그죠? 어, 틀린 거지. 될까? 됐죠? 왜? 혼합층의 두께가 두꺼우니까 바람이 센 거야. 되겠죠? 그 다음, 자, 뒤번에 수온약층은 혼합층과 심해층 사이의 에너지 교환을 차단하는 불안정한 층이다. 자, 조심해야 돼. 차단 단어가 나왔고 불안정 단어가 나왔네요. 설명할게요. 혼합층. 자, 혼합층이 온도가, 어, 혼합층, 아니, 수온약층, 수온약층, 수온약층 온도가 확 떨어지는 거죠. 수온이 약한 데죠. 수온이 비약적으로 떨어진 데죠. 여기, 여기.
그죠? 여기 확 떨어졌는데 여기. 여기가 수온약층. 자, 요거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설명할게요. 여기 수온약층 봅시다. 됐죠? 자, 수온약층 내에서 조금 이쪽 보자. 온도가 높네. 그죠? 어, 상승기류. 됐지? 온도 높으면 과학에서 올라가지, 그죠? 상승기류. 될까? 밑에 밑에 어, 요 사이에서 온도 좀 낮네, 그죠? 하강기류. 맞지, 그죠? 과학에서, 그죠? 온도 내려가면 하강기류죠, 그죠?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자, 위쪽은 다 올라가고 요 아래쪽은 다 내려가네, 그죠? 그러면 아래 위 차단 막아버리겠죠? 여기와 여기를 막는 거야. 이름이 혼합층, 그 다음에 심해층. 혼합층과 심해층 사이 물질과 에너지 교환을 차단해요. 자, 여기까지 맞아. 됐죠? 근데 불안정? 자, 이거 틀린 거야. 이거 틀린 겁니다. 왜냐면, 왜냐면, 봅시다. 올라갈수록 결론은, 자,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올라간 거죠? 선생님 말했었어. 기권이나 직권이나, 자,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올라간 데는 안정한데, 안정. 됐죠? 그 다음에 안정하니까 위아래가 딱 잘리니까 어떤 물질이나 에너지 교환이 없는 거죠. 만약에 불안정 얘기하려면요, 위가 내려오고 아래가 올라가야 돼. 자, 요렇게 되면 요렇게 섞이겠죠. 내려오고 올라가니까. 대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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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불안정하면 대류가 있는 거지. 여긴 대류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안정이야, 안정. 조심합시다. 괜찮지? 자, 따라서 살짝 안 보였을라나? 됐죠? 어, 선생님 설명하면서 잠깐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좀만 추가해 줄게요. 자, 가는요. 됐어? 온도 높은 거 맞지? 바람은 이쪽이 세죠, 그죠? 어, 혼합층 두꺼우니까. 그 다음에 디귿번의 수온약층은, 그죠? 둘 사이에 물질의 교환 차단하는 거 맞죠? 그죠? 여기까지 맞죠? 근데 불안정은 아니라 했지? 안정이라 했죠? 어, 위아래로 잘라버리니까 안 섞이죠? 그죠? 안 섞이는 거야. 되겠죠? 따라서, 따라서 이공일구 일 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